파수꾼 통일교 문화 인사드립니다. 화요특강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지난주 화요특강에 이어서 계속해서 전합니다. 돌이켜야 할 자들이 누구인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의 특강을 이제 보지 못한 분들은 꼭 다시 보고 오셨으면 하고요. 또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 지난주 방송을 보셨더라도 다시 보기 하고 오시면 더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시간 말미에 회심하지 않은 사람은 교회를 결국 떠나게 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교회를 떠난다는 것이 예배의 자리에서 이탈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주일에 별 의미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이미 교회를 떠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 측면들을 일단 생각하면서 소위 왕년에 교회 다녔다는 사람들, 이 말은 지금 이제 안 다닌다는 말이죠. 그리고 그 중에는 상당히 높은 비율로 교회를 싫어한다고 공공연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광주 신실한 교회 두암동에 오기 전 주월동에서의 거의 10년 가까운 시간 첫 시즌에서 이탈한 사람들을 가끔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사람들이 지금 100% 교회를 출석하고 있지 않을 것을 확신합니다. 예, 만일 출석하고 있더라도 종교심의 발로에서 그냥 제 마음 편하고자 어떤 일을 해결하고자 다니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만일 진짜 그들이 회심했다면 제게 연락이 왔을 겁니다. 그러나 연락이 없기 때문에 제가 확신할 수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들 중에는 그리스도교를 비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교회를 떠난 것에 있어서 교회에 어떤 특별한 문제가 있다고 말하겠죠. 그들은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교회에 특별한 문제가 있어서 떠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너무 잘 알죠, 그 사실을. 그리고 대부분이 다 자신들의 신변의 변화가 생겨서 이탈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간접적으로 자신들의 일생에 있어 제대로 아마 신앙을 맛본 것은 그때가 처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설프게 맛을 본 사람들이 마치 교회를 다 아는 것처럼 떠들고 다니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우리 주변에. 사람은 서로가 좋으면 이별을 하지 않습니다. 뭔가 맞지 않기 때문에 떠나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것은 좋은 기억으로 남기보다 안 좋은 기억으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살며시 자신의 귀책을 숨긴 채 교회 탓, 목사 탓, 교인 탓을 하는 경우들이 생기죠. 나가면서도 탓하고 나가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 그리스도교 자체에 대한 비판적 입장을 드러내는 경우도 생깁니다.
떠난 사람 중에는 우리 교회 1호 세례 교인과 2호 세례 교인도 있었습니다. 1, 2호가 다 나갔어요. <laughs> 여기서 1번, 2번으로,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세례를 집례했던 사람들인 거죠. 1호, 2호 다 나갔어요. 참으로 굉장히 마음이 무너졌던 때였어요. 교회가 이제 막 태동하는 단계에서 제 스스로 이제 성급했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또 무엇보다도 회심을 목표로 해서 그렇게 잘 지도한다고 했음에도 분명하게 충분하지 못했고, 또 교회의 문화에 적응된 소위 교회화 시키는 일이 좀 더 치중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들을 나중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심이 결국 가장 큰 문제였고, 그 사람들이 이탈하기 전에도 끊임없이 그 사람들은 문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결국은 그 모든 것은 그들이 한 번도 돌이킨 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향한 적이 없기에 교회에 온전하게 소속이 되지 못하고 그냥 결국 떠나버린 거예요. 시간만 흐른다고 해결되는 문제도 아니고, 또 제가 적당하게 목회를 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예나 지금이나. 인본주의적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또 만약에 했다면 모를까. 그잖아요? 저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만약에 제가 가정하면 적당하게 목회하는 스타일이었고, 또 지극히 인간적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그들의 마음을 달래는 방향으로 그렇게 끌고 갔다면, 원래 그들과의 가지고 있던 관계성에 대해서, 세상적 관계성, 겨울철에 아슬아슬 정말 달랑거리는 잎새처럼 붙어는 있었을지는 몰라요. 지금도 연락이 되던가 뭐 나갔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가능성이 있는 그런 관계로 남아 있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 그렇잖아요. 1호 세례 교인이었던 그 친구는 대학 후배였습니다. 교회 설립 당시에도 거의 14년 지기였어요. 14년, 이제 15년째 되는 때 이제 끝났는데, 이제 관계가 끝났어요. 관계가. 제가 목사 되기 이전부터도 사실 교회로 이끌었던 친구입니다. 그래도 잘 정착이 되지 않고 계속 밖으로 돌더니 갑자기 어느 날 회심한 것처럼, 이제 회심하진 않았지만 교회에서 눈물을 쏟고 자기가 찬양을 통해서 위로받은 사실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또 한번 교회적 서사가 이어지게 된 거죠. 그러나 결국 정착을 못하고 계속 방황을 하던 그 순간, 이제 제가 목사가 되면서 이제는 정말 내가 붙들고 내가 품어서 잘 지도하면 세워지겠지 <laughs> 생각을 하고 목양을 했는데, 결국은 3년이 지난 어느 시점 결혼과 함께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결혼과 함께. <laughs> 그가 했던 고백 그리고 눈물, 그가 회심했다는 증거가 될 수 없었고, 그가 본교회 설립 후 초반에 보였던 모든 행보 역시 진실된 것은 하나도 없었으며, 본인이 갈망하던 욕구가 충족되고 그것에서 모든 것을 쏟아야 되는 시점이 오니 결국 이탈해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고, 그렇게 오랜 시간 추억을 함께했던 관계였고 이후에 했던 신앙적으로 인도하려 했던 그런 어떤 세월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이제 저라는 사람과 절연해버리는 극악의 선택을 해버렸죠. 선택을. 참으로 안타까웠지만 사람 관계의 덧없음을 깨닫게 되는 때이기도 했습니다. 교회를 나갔는데 연락도 안 받는 사람이 교회 단톡방을 안 나가요. 끝까지 계속해서. 그래가지고 단톡방을 새로 개설을 했거든요. 또 두 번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어가지고 안 나가요. 안 나가. <laughs> 나가라고 해도 무슨 어떤 심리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더 정말 끝이 참 더러웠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16년이라는 시간을 그렇게 보낸 사이가 참 하루아침에 그렇게 끊어져 버리는 걸 보면서 참으로 영적인 문제는 쉽지 않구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이제 후배인데 친구예요. 나이는 동갑이어서 역시나 이제 10년지기였는데 앞선 후배보다 훨씬 더 이제 이 사람은 좀 종교적입니다. 종교적이라는 그런 특성을 좀 가지고 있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어떤 종교냐? 굉장히 기복적인 종교죠. 기복의식이 강한 종교. 또 입술로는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달고 살아요. 근데 삶에 조금의 고난의 바람이 좀 불어오면 항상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교회 예배의 자리를 이탈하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러기를 몇 번 반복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붙잡아 놓고 데려다 놓고 또 나가면 또 데려다 놓고, 그러다가 또 좀 어떤 때는 좀 하는 듯 하다가 또 나가버리고, 그러다가 본인이 그 사이에 이제 엄마를 데려왔어요. 데려오고 그 엄마에 대해서 또 마음을 써서 그렇게 세우려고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엄마가 결국 이제 2호 세례교인이 되었는데, 그런데 엄마가 있어도 이제는 뭔 문제가 생깁니까? 엄마와의 관계적 문제가 생겨요. 또 <laughs> 둘이 사이가 안 좋으니까. 또 엄마 데려다 놓고 안 오는 일이 잦아요. <laughs> 엄마 안 본다고. <laughs> 그러다가 결국 엄마 내버려 두고 본인이 먼저 나가버렸습니다. 회심한 일이 없는 그 모녀 역시 결국 엄마 역시 집안에 또 문제가 생겼고, 그 일이 생기니까 당연한 듯 견디지 못하고 그냥 나가버리더라고요. 아무 말도 없이. 그렇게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또 한 명은 제가 부교육자 시절부터 지도하던 청년이었어요. 그때도 그렇게 참 속을 썩였지만 그래도 어리니까, 어렸어요. 어리죠 당연히. 이제 막 고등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할 그 시점, 졸업한 시점이어서 기본적으로 항상 교회를 반대하는 엄마를 앞세워가지고, 그죠? 그렇게 신앙을 간당간당 이어가고, 그래도 이제 영혼에 대한 긍휼의 마음으로 어리니까 이제 세워져야 되잖아요. 제가 목사가 되고 나서 교회 설립 이후에 여전히 자리를 못 잡고 있는 그 친구를 이제 교회로 데려왔죠. 그러니까 제가 또 혹을, 이번에도 그랬지만은 제가 폭탄을 떠안은 거예요. 또 폭탄이죠. 그래서 역시나 똑같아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더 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구원을 의심하진 않아요. <laughs> 신자로서 당연한 듯 외적인 형식을 갖추고, 그러면서도 제대로 된 어떤 예배 생활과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항상 환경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핑계대고 탓하고 자신에게 맞춰서 어찌되었든 그냥 신앙이 끊어지지 않게 하려고, 그래도 해뜰 날이 오겠지 하면서, 그게 문제죠. 그게 또 희망이라고 하는 것이, 희망회로가 운영하던 가게까지, 그 친구가 운영한, 엄마가 운영한 가게, 엄마가 그렇게 반대하고 싫어해도 결국 본인의 문제였던 거죠. 그 가게까지 찾아다니면서 정말 맛없는 커피 마시며 구역 예배하고 교제하고 <laughs> 어? 팔아주고 진짜 그랬죠. 일부러 거기서 한 거예요. 안 되더라고, 안 돼. 어느 시점이 되니까 이제 나이가 이제 30줄이니까 30줄이 되는 시점이니까 진실되지 못해요. 그냥 과거에는 이제 막 10대 갓 벗어난 그 때여서 어려서 그런가 보다. 아직 인격적으로 좀 성숙하지 못해서 그런 행동을 했거니 생각했는데 30이 되어도 그런 행동을 보이니까 아, 이게 원래 그런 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또 제게 이제 몇 번의 거짓말을 한 게 들키고 이제는 좀 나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조용히 사라진 케이스입니다. 그냥 놔버렸죠. 그래가지고 또 이제 단톡방을 안 나가가지고 <laughs> 안 나가니까 이상한 것들이죠. <laughs> 아무튼 또 단톡방을 새로 개설해 세 번째 단톡방이 이번이. 예. 이번에 나간 사람이 나가라 하니까 나갔지만 그런 일을 안 만들려고 이제 깔끔하게 처리를 일부러 했죠. 마음에 썩 내키진 않았지만 일부러 깔끔하게 한 거예요. 또 이상하게 또 마무리되면 안 될 것 같아서. 역시나 교회를 가지 않을 것이고 가더라도 종교적 심성으로, 일반적 종교적 심성으로 가는 케이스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제가 겪은 사람들 일부를 이야기했습니다. 모두 회심치 않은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모습들이죠. 이들이 형식적 신앙 고백을 안 했겠습니까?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도 하고 세례도 받고 성찬에 참여도 하고 잠깐이었지만 교리 공부도 하고 제네바학당에 발을 들이기도 했고 신앙 수련회도 참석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교회에서 어떤 위치에서 일도 하고 찬양도 열심히 부르고 또 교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렇게 그들이 함께할 때는 함께하고 있으면 그냥 섞여 있으니까 특별하게 문제점이 노출이 많이 되거나 하는 일은 없었어요. 물론 아주 가까이서 지켜보며 모든 것을 다 감내해야 했던 저는 다 봤지만 그걸 갖다가 다 성도들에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때 성도들도 다 성숙하지 못한 상태였고 그렇다고 지금 완전히 완연하게 성숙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때는 더 좀 그런 게 있어서 말할 수가 없죠. 말하면 이제 비난으로 모든 걸 더 또 덮어버리니까 그러면 교회에 하등 도움될 게 없잖아요. 그래도 그런 모습들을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그들을 갖다가 어찌되든 품고 있을 때는 유기된 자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돌봤겠어요? 아니죠. 절대.
하나님의 택자 중에 하나일 것이다 생각하면서 그렇게 돌봤던 거죠. 그렇게 첫 번째 시즌에서 같이 시작했던 사람들이 이탈한 뒤에는 정말 깊은 상처를 받기도 했고 회의감도 많이 들었습니다. 간혹 이제 지난 시즌 때 예배에 참석하고 다녀가는 이들은 있었어요. 그런데 정착이 되거나 새로 유입이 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새신자 길라잡이 책 이제 개정판 내는 그 이야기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목회를 전반적으로 돌아보게 되었고 그들이 나간 후에 어떻게 해야 정말 그저 이제 자연인인데 이 자연인이 교회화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를 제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 많이 있고 어디든 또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회심하지 않았다면 어떤 방식으로든 떠납니다. 기가 막히고 정말 코가 막히게도 도암동에서 두 번째 시즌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나가는 일이 발생을 했어요. 그가 다른 교회로 간 사실도 알고 그 교회가 아주 지근거리에 있거든요. 어딘지도 알고 그 교회 목사가 누군지도 너무 잘 알지만 저는 그 사람 역시 진정한 회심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가니까 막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회심했다면 절대로 할 수 없는 행동들을 그간 했거든요. 더 밀착되어서 교회의 핵심적인 가르침과 사역들을 공유했다 해도 그것 자체가 사람이 회심했다는 증거는 되지 않습니다. 회심하지 않아도 참된 교회를 찾아서 멀리서 왔다고 말할 수 있고요. 회심하지 않았어도 교회라는 모임과 조직을 좋아할 수 있고요. 성경 교리 가르쳐주는 교회를 사모해서 왔다고 해도 회심하지 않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이제 그럼 다시 더 안쪽으로 들어올게요. 자기가 진짜로 구원받은 참된 신자라고 여긴다면 자기가 진정 돌이킨 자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계속 반복합니다. 겉으로 비슷해 보이는 것으로, 아니 보다 형식화되고 정형화되었다고 해서 회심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모든 결국에 최종적인 결국에 분명하게 그 차이가 드러나요. 문제는 뭐냐? 당사자가 그 차이를 알지 못하고 인정을 안 합니다. 즉, 누차 말씀드린 대로 회심이 필요한 존재라는 걸 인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한 듯 교회화되어서, 즉 예레미야나 에스겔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 우리는 이제 교회화라고 부를 수 있지만 특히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의식이 강하잖아요. 그거죠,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더욱더 어려운 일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악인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오늘날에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많은 활동을 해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인격적으로 믿지 않는 사람은 회심이 필요한 악인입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죽습니다. 멸망을 합니다. 그 삶은 변화되지 않고 결국 모든 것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잖아요. 이미 현대 교회의 고질병과 같은 포스트 모더니즘적 그런 사고가 깊숙하게 침투해 있고 이미 그 포스트 모더니즘에 기반해서 세워진 교회도 있어요. 많죠. 이 사회 역시 다원주의가 만연해 있고요. 또 상대주의는 당연한 가치로 굳어져 있고 포스트 모더니즘은 종교 다원주의의 핵심적 근거를 마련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오직이라는 말, 유일무이라는 말을 싫어하죠. 절대적이라는 말도 싫어하고 객관적이라는 말을 특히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쓰지도 않습니다. 세상에서 윤리적이고 도덕군자라는 소리를 듣는다 해도 회심하지 않았다면 악인입니다. 오늘날에 이런 말하면 당연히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그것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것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계시 진리에 비추어 생각해야지 이 세상의 풍조와 가르침과 소위 유행과 대세를 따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참으로 중요한 일이죠. 오늘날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지 못하다 보니까 세상에서 그가 가진 명성을 교회까지 끌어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명망이 있는 인물이 교회 다닌다고 하면 솔직히 말해서 다 독실하다고 소개를 하지 저 사람 나일론 신자다 이렇게 말을 안 합니다. 그런데 그걸 취재한 기자들이 뭐 그 사람이 독실한지 아닌지 신실한지 불량한지를 어떻게 합니까? 그냥 사회적으로 이러이러한 훌륭한 일과 평판을 가진 인물이기에 그 사회적 연장선에서 교회에서도 일관된 삶을 살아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냥 자연인들의 입장에서. 겉으로 아무리 그럴듯해 보인다고 해도 자기의 옛 생활을 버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원주로 알지 못하고 인격적인 만남이 없는 채 교회화만 되어 있다면 악인입니다. 그냥. 당신은 진짜 거듭났습니까? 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고 또 돌이킴에 관한 이야기들을 할 때도 분명하게 언급한 것처럼 계속해서 자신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를 비춰보는 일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몇 가지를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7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아닌 자기중심적으로 살아왔다는 사실에 대해 자각을 하고 또 그것이 참으로 죄악임을 알게 되었습니까? 7가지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자기에게 스스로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자기중심적 판단과 생각과 판단이라고 하는 죄악에서 벗어나서 주님의 판단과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그것만이 나의 살길임을 알게 되었습니까?
세 번째, 나의 죄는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께 지은 것임을 알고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고통과 슬픔을 느끼며 옛 생활에 대한 혐오감이 복받쳐 오른 적이 있습니까? 네 번째, 나를 이와 같은 죄에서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다섯 번째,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때 그와 관련한 이야기가 나오면 거부 반응이 나오던 것을 벗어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름 아닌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세주요 나의 주이심을 믿습니까? 여섯째, 나 자신이 모든 것의 중심이었던 것에서 벗어나서 성경 중심으로 삶의 가치관과 의지의 변화가 실제로 일어났습니까? 마지막입니다. 일곱 번째, 교회를 떠나서 생각하는 나의 삶의 어떤 부분이 없고 교회가 삶의 일부분이 아니라 내가 교회로서 살아간다는 생각으로 살아가십니까? 일곱 가지입니다. 끊임없이 질문하십시오. 한마디로 전인격적인 변화가 회심이다 이 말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와 같은 사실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해가지고 막 스스로 실의에 빠지기도 해요. 내가 회심한 사람 아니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laughs> 다시 말씀드립니다. 계속 말씀드립니다. 현실에서 회심하지 않은 사람은 그런 의심조차 하지 않습니다. 교회 철저하게 교회화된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더 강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계시 의존해서 살아가는 건 영원히 살고 영원히 죽는 문제를 결정을 합니다. 이것은 돌이킬 것을 촉구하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건 교회 안에 있지만 마음이 떠나 있거나 돌이키지 않는 사람이건 상관없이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는 기회가 아니라는 생각으로 들으십시오. 돌이키지 않으면 죽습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교회를 다녀도 죽습니다. 그 교회가 어떤 교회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돌이켜야 돼요. 내가 돌이켜야 불구덩이 속에서도 살아남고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믿는다는 건 회심입니다. 성령님께서 주도하시는 역사이기 때문에 돌이키지 않을 수 없는 거죠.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껏 지은 모든 죄악 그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빼놓고 생각했던 모든 것, 하나님을 빼놓고 행했던 모든 것, 하나님을 빼놓고 이루은 모든 것들, 그것이 다 죄악된 일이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원래 지음받은 목적을 찾는 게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 길로 돌이키는 것이 회심입니다. 교회만 다니는 자들이여, 종교적 습성이 익숙해져 그 구원을 당연하게 여기고 의심하지 않는 교회화된 자들이여, 교회 친화적인 삶을 사는 것뿐입니다. 당신은 그리하여 삶의 습관이 교회화된 이들일 뿐입니다. 당신은 회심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메시지를 듣는 순간 돌이키십시오. 돌이켜야 삽니다. 교회에 발을 들이고 있지만 세상에 완전히 정신이 팔린 당신이요. 이 땅에서 먹고 사는 일은 한시적인 것이지만 죄로 말미암아 당할 멸망은 영원한 것입니다. 심판에서 벗어나십시오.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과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생명을 영원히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돌이키십시오. 그와 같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과거 이야기를 좀 했고 떠나간 사람들이 스쳐 지나갑니다만 안타깝습니다. 그냥 영원히 안타까운 거죠. 정말 이 작은 교회지만은 뭔 이런 <laughs> 정말 말도 안 되는 행동들을 했거든요. 그 앞서 진짜 이탈한 사람들을 보면 그 면면을 다 이야기해봤자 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 그래도 적은 숫자지만 여러 가지로 정말로 반면교사로 삼을 것들을 또 보여주시고 또 참으로 진짜 작은 목회라고 해가지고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었을 그런 사람들을 갖다 경험하게 하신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어찌되었든 간에 모든 문제는 회심하지 않아서다. 이렇게 늘 생각을 하면 더 이제 목회를 돌이킬 것을 촉구하는 그 정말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더욱더 그 목회를 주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예, 이 주제를 제가 간혹 가다가 다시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화요특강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귀한 복음의 메시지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